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김제 노장입니다. 지금 보인 것이 이거 화분떡이죠. 화분떡. 근데 화분떡을 여러분들 준비해 놓으시는 거 모르겠네. 다 해 놨겠죠? 근데 내가 이렇게 화분떡을 벌을 먹여보고 좋은 점과 나쁜 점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습니다. 화분떡을, 이건 작년 8월 달에 화분떡을 캐다가 10월 달에 벌에 주려고 한번 열어봤더니 그대로 있더라고. 숙성이 안 되고 그대로 있어요. 우리가 이게 화분떡을 개오는데 그 효모죠. 효모를 넣는다고 해서 이것이 화분떡이 숙성이 된 것이 아니에요. 그 효모라는 것이 맥주 공장에 맥주 만들고 그 찌꺼기죠. 그것이 그 효모가 100도에 건조시켜 보니까 그 효모균은 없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그것이 효모균이 살아있다면 이 화분떡이 싹 썩어버리죠. 빵이나 그 막걸리나 그런 것 같이 썩어버리죠. 오래 놔두면. 근데 이거 오래 놔도 썩지 않은 것은 그 효모균이 살아있지는 않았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설탕이 들어가면 더 이것이 숙성이 안 되죠. 또 설탕이 들어간 놈보다 안 들어간, 설탕이 들어갔어도 이게 더 숙성이 안 돼요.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숙성이 되나? 이제 건조기가 있는 분들은 이 건조기에다 넣고 청국장으로 맞춰서 한 3, 4일 거기서 띄워 가지고 방에다가 뜨거운 방이 있으면 뜨거운 방에다 그냥 놔도 되고, 또 그것이 안 되면 전기장판이라도 깔고 방에다 넣어놔야 합니다. 그래서 한 달 정도 놔둬야 이것이 제대로 숙성이 돼요. 그러면 이걸 떡을 반죽해 가지고 한 1년 있다 주면은 제대로 숙성이 됩니다. 1년 이상 놓은 것이 제일 좋긴 한데 2년까지도 괜찮아요. 근데 3년 된 것을 주고 보니까 그 소충이 많이 끌더라고. 그래서 한 1년 정도 놔뒀다 준 것이 제일 좋습니다. 근데 그것이 안 되면은 그 건조기라도 넣어 가지고 숙성을 시켜서 한 3, 4일 진짜 건조기에서 시키면 이제 딱 뜨끈뜨끈할 적에 방에다가 다 전기장 방이라도 깔고 비닐을 덮고 그리고 이불 같은 거 덮어서 이제 우아래로 바꿔주면 됩니다. 한 달 정도는 제대로 해야 숙성이 돼요. 그러면 이걸 지금 이거 이제 여러분에게 잘 보이란가 모르겠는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이 반죽을 한 것입니다. 근데 이것이 더 노래요. 이것이 더 색깔이 진해. 이건 이제 우리 찜질방에다 넣어놨다 나온 것이고, 이건 바깥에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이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거 벌을 먹일 적에 숙성을 먹이면 가루가 안 나와요, 찌꺼기가. 근데 숙성을 안 되는 놈을 주면 다 가루를 씹어내. 그래서 숙성을 시켜가지고 주면 되고, 우리가 또 벌 깨울 때 약을 치죠. 속상말을 친다든지 영해발을 친다든지 마찬가지입니다만, 치고 나서 그 진드기가 100% 다 안 죽어요. 또 한번 쳐야 해요. 그렇게 하면 귀찮죠. 그래서 약을 치고 나서 만패를 위에다 한 장 얹어준다든가 옆에다 끼워준다든가 그렇게 하면 돼요. 근데 세금자 써진 거 있죠, 한문으로. 그것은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. 그건 이 만패가 이 왕스 같은 것보다 약이 배나 세. 이 벌에 까딱 잡으면 벌이 죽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만든 회사에서 3시간 정도 햇볕에다 말려서 그렇게 쓰라고 하는데 양봉원에서 다 그 설명을 안 하더라고. 그래서 세금자 써진 것은 반절만 넣어요. 반절만, 반장만. 그 왕스 같은 것은 한 장 넣어도 괜찮은데 그 세금자 써진 거는 꼭 반장만 넣어요. 반장 이상 넣으면 벌이 상해. 벌이 많이 죽어요. 어제 벌 한 마리가 금덩이 같은데 그것을 죽이면 안 되죠. 그리고 이제 약을 칠 적에 무엇을 같이 쳐야 하냐면 석고병약. 석고병약을 그 보통 그것이 분무적에 한 마리에다 치죠. 그러니까 그 10칸으로 나눠서 치면 돼. 그 10분의 1을. 그리고 노지마. 우리가 노지마를 버섯 필 적에 약을 치라고 그러죠. 근데 그러면 안 돼. 그 36도 벌이 온도가 그 정도 올라가죠. 그러면 벌써 그 바이러스가 번져. 번져. 벌통이 다 번져. 그러니까 일찍 잡아야 돼, 그것은. 그리고 이제 중간에 또 한번 쳐야 하는데, 이제 3월 달쯤 또 한번 쳐줘야 돼. 그 한 두 번 정도 쳐주면 봄에는 괜찮아요. 그 한 두 번 정도 쳐줘야 하고, 노지마를. 그리고 왜 석고병약을 꼭 쳐야 한다면, 석고병약 그것이 쉽게 말해서 모든 균을 싹 살균해서 죽여요. 그래서 그 토종벌, 난죽봉화 부패병, 그것도 치료가 되더라고. 우리 집이 토종벌이 자주 들어와서 그 토종벌 내가 키운대. 그 한 통이 그 병이 걸렸어. 그래서 그 소문에다만 계속 쳐줬더니 그 치료가 되더라고. 근데 그러면 뭐 새끼를 두 배, 세 배, 세 배 낳았구나. 세 배 낳았는데, 세 배, 네 배, 네 배 낳았는데, 그것이 그 2세 가서는 그것이 안 생겨요. 부패병이 안 생겨요. 면역이 생겨가지고. 근데 석고병만은 면역이 안 생기더만. 우리 집 벌이 잘 들어옵니다. 이게. 희한하게. 한 해에 뭐 20통 들어온 애도 있어. 재작년에 그런 애도 있었는데, 벌이 잘 들어와요, 이 집에. 근데 벌이 한 통 들어왔었는데, 양벌이 들어왔는데, 왕이 참 좋아. 그래서 그러면 2층 해가지고 벌을 10통으로 짜게 봤어요. 그랬더니 낭중에 굿이 봐보니까 석고가 있어. 그래서 산에다 그냥 그 분모구 그대로 놔뒀더니 어떤 양반이 그것을 싹 왕을 가져가 버렸어. 나한테 왕 잘 가져간 양반이 있어. 밤에 와서 싹 빼가 버린 거야. 근데 요시 와서 그 사람 뭐라고 하냐면, 아, 왕을 유입을 했더니 석고가 싹 봉장이 번져버렸다고. 벌 안 돼요, 이거예요. 그래서 석고가 그렇게 무서운 거야. 그 양반 벌 안 돼. 그래서 석고가 있든 없든 석고약을 쳐야 돼. 어떤 현상이 되냐면 이 벌들이 나가서 꽃가루끼리 골프로 가서 만나요, 서로가. 그래서 진드기도 그렇게 해가지고 올라오지만 석고 같은 것도 그런 균이들이 그 꽃에서 서로 빠면서 그게 올라온 거예요. 바이러스라. 그래서 석고약도 꼭 해야 돼. 그리고 이제 무엇을 준비해 놔야 하냐면 우리가 천적, 말벌을 잘 준비해 놔야 됩니다. 그 소비 너대장 삶아 가지고 물을 한 반말에다가 설탕 한 5kg 내기에서 10kg, 한 5kg 정도만 넣으면 돼요. 반말이면. 거기다가 식초하고 막걸리하고 그렇게 해서 하우스 있으면 하우스대 같은 데도 넣어놓고, 그거 없다면 그 방이 또 여유가 있다면 방에다 넣어놓으면 좋습니다. 따뜻한 방에다. 그러면 이거 숙성이 돼. 숙성이 돼서 냄새가 나면 바깥에다 내놓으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말벌이 잡을 때 사양약으로 1대1로 섞어서 너무 벌이 잘 들어옵니다. 말벌이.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 하시고, 내가 또 뭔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. 아, 그 요즘 설통로죠. 토종 키운 사람들. 내가 이것은 누구한테 얘기를 안 했었는데 이게 오늘 처음으로 얘기한 것입니다. 설통로죠, 산에다가. 근데 설통보다 더 무서운 것이 뭐냐면 양봉통의 빈통입니다. 빈통. 우리가 벌 죽어본 대상에서 놔두면 그 벌이 들어와서 얹히다 봐보면 벌이 들어와서 있는 경우가 있죠. 그래 바로 그런 이유예요. 그래서 토종 같은 것은 벌통에다 한 3회 정도 공소비를 넣고 그 옆에다 토종통을 넣어놔요. 3개 정도. 3개나 4개 넣고 밑에다 고여놔. 테이프를 싹 위에랑 밑에랑 싹 저 문종이가 바르면 제일 좋습니다. 문종이를 싹 발라서 그렇게 벌통에다 딱 넣어놓고 딱 놔두면 그 벌 들어옵니다. 100% 들어와. 100%. 그 막 토종이 있다면 100% 들어와요. 3km 내에 토종이 있다면 100% 들어와요. 산에다가 다 놓고 없어. 어디 정각 밑에나 빈집 양지 쪽에 갖다 놓으면 잘 들어와요. 그렇게 놓으면 양벌이고 토종이고 빈집 있으면 그 냄새를 3km 내에 이 냄새가 나면 들어와요. 어이, 내가 여기서 벌을 키웠었는데, 아이, 벌이 분봉만 내면 이것이 땅에 나무에 붙지도 않고 그냥 바로바로 날아가 버리더라고. 나중에 알고 본 게 밑에 집에 벌 죽은 것이 빈통이 굉장히 많이 있어. 전부 다 그리 가버리더라고. 아하, 이것이 이런가 보다. 내가 작년, 재작년에 토종 키운 사람이 약을 놔갖고 벌이 한번 싹 몰살해 버린 적이 있어. 그래서 그 싹 그냥 그 풀을 먹이를 싹 빼놔 버리고 빈통을 여기다 뚝 재워놨더니 어디서 이 차, 모악산 너머에 이쪽이 그래서 전주 쪽인데 여기서 벌이 넘어오더라고. 막 그게 18통인가 개상벌로 소비 11장 12장 그 정도 막 벌들이 6장 최고 조금 이 6장 들어도 막 18통이 들어왔어. 며칠 사이에 3, 4일짜리 그렇게도 들어오더만. 여기 벌이 잘 들어와요. 우리 집에 1년에 몇 종씩 들어와, 토종벌도. 근데 그렇게 놓아두면 벌들이 지나가다가 냄새 맡고 들어와요. 뭐 산에까지 갖다 벌통 설통 놓을 필요가 없어. 예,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, 또 한 번 얘기지만 화분떡은 꼭 숙성시켜서 벌들에게 주기 바랍니다. 저는 김제 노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